얼굴 왜 이렇게 누더기 같아?
저 강아지 털 때문에 그래.
태식아, 태식아, 갸우뚱? 태식이 갸우뚱? 태식이 갸우뚱? 태식아, 이게 뭐야? 여기 들어가 볼까? 물 먹을 거야? 지지야, 지지야, 지지. 이거다. 네? 따뜻해? 어? 안 싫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왜 자꾸 먹어? 따뜻해. 아이, 따뜻해. 아이, 좋아. 엄청 싫어할 줄 알았는데. 나갈 준비하는 것 같지, 약간.
얇아졌어.
태식아, 너 이렇게 말랐어? 태식아.
이따 샴푸할 때 입에 못해.
그래.
얼굴로 씻겨줄 수 있어?
누구야, 너? 태식이 어디 갔어?
꼬리도 적셔줘. 어.
<laughs> 야, 너 해골 바가지. 너 해골 바가지네, 태식. 너.
네.
아, 안 돼, 안 돼. 아, 눈 다 젖었다, 이 자식아. 빨래 해보십시다. 빨래를 해봅시다. 아이고, 추워라. 지금 이렇게 볼품 없어? 그치? 오르지 못할 새는 쳐다보지도 말라고, 태식아.
같은 거를 안 먹어서 다행이다.
귀에 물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. 그치, 태식아. 어, 뭐야, 그 실현당한 표정은? 어, 나가고 싶어, 얼른. 이게 뭐 하는 짓이야, 그치? 이게 뭐야.
그 눈 튀어나오려고.
얘 도비 같아.
<laughs>
이렇게 작아?
이거 어두컴컴해서 좀 아쉽다.
그거는 다 보정하면 될걸? 아이고, 다 했다. 아이고, 추워. 이렇게 볼품없어. 이거 엄마 보여줄까?
응.
어, 싫지. 무섭지, 춥지.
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얼굴이 덜 말랐네. 더 달라고? <laughs> 있는 거야? 어이구. <laughs> 잡았어. 필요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태식아, 기분 좋은 건 알겠는데.